그러면 신입사원이 받을 수 있는 기본급은 어느 정도예요? 여기서 일하려면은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몇 대 정도를 출고해야 돼요?
네. 고객님들 사후 관리를 잘해주면 그거에 대한 인센티브도 또 있어요.
별점 5개 이런 거? 이쪽 업계에 발을 들여놓으시려는 분, 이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있으세요? 세일즈 쪽으로 계속 성장해 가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관리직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벤츠로 가고 싶으세요?
네. <laughs>
그러면 신입사원이 받을 수 있는 기본급은 어느 정도예요?
이것도 좀 회사마다 다른데 일단 200만 원 미만이라고 보시면 돼요.
회사마다. 예,
최저시급 수준 150에서 170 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그 정도로 받으실 거예요. 신입분들.
그러면은 경력이 쌓이면 쌓일수록 기본급도 높아지나요? 아니면은 높아져요?
높아집니다. 네, 저희도 정말 회사원이랑 똑같이 매년 연봉 협상하고요. 직급 올라갈수록 연봉도 올라가고요. 근데 세일즈 팀이다 보니까 그 연봉 상승률이 굉장히 높진 않아요.
예. 지금까지 여러 전시장에서 봐오셨잖아요.
네네.
세일즈 컨설턴트 분들 중에서 많이 버시는 분은 어느 정도 버시는 것까지 봤어요?
네. 정말 많이 버시는 분은 그분이 4억.
4억.
예, 1년에.
벤츠에서 보셨나요, 그분은?
아닙니다. 그분은 BMW 내에 어딘가 계십니다.
아, BMW에서? 네. 있고.
그분은 볼륨이 굉장히 크셔서 셀럽들도 많이 판매하세요.
네.
그러니까 연예인들도 많이 판매하시고.
아, 그러면은 판매가 저조해서 계속 기본급 언저리에서 계속 있어요. 그러면 회사에서 퇴사를 권유하기도 하나요?
네네. 그런 케이스는 못 봤어요. 근데 그렇죠.
아니면 본인이 못 버티고 나가는?
거의 그렇죠.
이렇게.
왜냐면은 기본급만으로는 또 생활이 그렇게 쉽지 않으니까.
쉽지 않아요.
일단 수입차 영업사원 하면은 1년에 얼마 벌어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차만별인데 대부분이 그냥 일반 회사원 수준이에요.
예.
조금 잘하면은 그냥 대기업 수준으로 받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정말 잘해야 뭐 역대 연봉으로 가는 겁니다.
대부분이. 예. 예, 예, 예. 예. 여기서 일하려면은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몇 대 정도를 출고해야 돼요?
네. 정해져 있진 않아요.
예.
왜냐면은 시장 흐름에 따라 조금씩 변경이 돼요.
예.
지금같이 시장이 힘들 때는 두세 대만 출고해도 수고했다 이런 식이고요. BMW가 엄청난 프로모션을 해서 굉장히 많이 팔릴 때는 다섯, 여섯 대씩 팔아도 그냥 수고했다 이 정도였어요.
예.
근데 지금 다섯, 여섯 대 팔면은 뭐 잘했다고.
아.
그래서 뭐 평균적으로 한 세 대 정도만 판매를 하면은 굉장히 무난한 영업사원 소리 듣습니다.
예. 컨설턴트가 팔았을 때 얼마 남냐? 보통 다 남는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차를 팔았을 때 얼마 남고, 비싼 차를 샀을 때 얼마가 남고.
네. 근데 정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7 시리즈를 판매했을 때 나한테 얼마가 남고, 뭐 3 시리즈 판매했을 때 얼마가 남고, 보통 이렇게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 시리즈별로 수당이 정해져 있어요.
예.
근데 정말 많지 않아요.
예.
수당으로는 사실 돈을 못 벌어요. 왜냐면 추가 할인을 해드리고 썬팅 해드리고 이런 거 해드리기 때문에 그 수당으로는 돈을 못 벌고, 그러면은 영업사원 다 죽잖아요.
예, 예, 예. 그럼 뭐로 벌어요? 예.
그래서 임포터에서는 복지를 다 체계적으로 해놓은 게, 박성용이가 차를 팔았어.
예. 예. 예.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인센티브를, 그러니까 영업사원들이 그 인센티브까지 계산해서 고객님들한테 다 토해내지 못하도록 방어를 좀 해놓은 게 시스템이 있어요.
아, 예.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아.
몇 월부터 몇 월까지의 실적을 합산해서 보너스가 나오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 당장 이 차에서 얼마가 남는지를 판단할 수 없게.
근데 그렇죠. 왜냐면은 이걸 다 해버리면은 영업사원들이 정말 가격 경쟁만 하다가 서로 다 죽어서 다 퇴사하기 때문에 이걸 좀 방지해 놓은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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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주임일 때 보통 한 200 정도 받는다고 봐야 되죠.
기본급이요?
예.
네.
200 언저리라고 볼게요. 왜냐면 최저시급만 해도 180에서 200 정도 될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최소한 난 4, 500을 가져가야 된다. 그러면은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요? 아주 잘 나가는 사람만 가능한 건가요?
가능합니다. 대신에 차를 많이 팔아야 합니다.
예. 그 정도는 보통 이 세일즈 컨설턴트를 하면서 팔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레전드가 돼야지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예.
지금이야 자동차 시장이 많이 어려워서 출고 대수가 굉장히 적은데 저도 그 정도 수준으로는 계속 차량을 판매했었어요.
예. 그래요?
5대 뭐 그 정도 수준으로는 매달 그렇게 판매를 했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지금까지 가장 급여로 많이 받아볼 때는 얼마까지 받아보셨어요?
세금 다 떼고 1,000만 원이 조금 넘었었어요.
예. 그런 달도 있었고, 그러면 가장 안 됐던 달은 기본급인가요?
네네. 예, 기본급만 받아갔는데 또 이게 구조가 어떻게 하다 보면은 기본급만 받아가진 않아요.
기본급인 거고.
어떤 인센티브가 또 있냐면은 고객님들 사후 관리를 잘해주면 그거에 대한 인센티브도 또 있어요.
예, 예. 별점 5개 이런 거?
아, 그 비슷한 개념으로 고객님들 사고 났을 때 빠르게 대처해서 도와줬다 뭐 이런 인센티브가 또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아, 그럼 고객이 평가하는 건가요?
아니요, 회사 시스템으로 평가가 돼요.
아, 회사 시스템으로요?
네네. 이 박성용이라는 직원이 몇 명의 고객님들을 케어해서 몇 분을 서비스 센터로 잘 예약을 해드렸나 뭐 이런 걸 다 평가를 해서 인센티브를 주기 때문에.
예, 예, 예. 아, 그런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사실상 어느 정도 경력만 조금만 쌓이면은 일정 수준의 페이스는 계속 유지돼요.
이 기본급은 계속 보장인가요?
그럼요.
아, 계속 보장인 거고.
왜냐면 정규직이니까.
정규직이니까.
네네.
아, 그렇네요, 진짜.
네네.
아, 괜찮네.
<laughs> 지금에야 저도 어느 정도 제 고객님들이 계시고 소개권도 있고 이렇게 좀 안정적인 페이스를 유지하는데 처음에 미니에서 일할 때는 정말 힘들었어요.
예, 예. 음,
대학생이었고 주변 제 친구들은 아직도 학식 먹고 있고 너무 힘들었죠.
예, 예.
그리고 저는 지인들한테는 아예 알리지 않았고 정말 그때는 맨땅에 헤딩하는 기분이었어요. 네.
그거 어떻게 버텼어요? 1년을?
미니 때는 제가 그래서 어떻게 영업을 했냐면은 그때는 정말 힘들었었고 근데 너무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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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뭔가 그때는 뭐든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여기까지 차 있었던 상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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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학교 3학년 아무 겁없던 나이라서 그 명함을 들고 여러 수입차 전시장에 찾아갑니다. 그러면 선배님들 계시잖아요.
예,
그 선배님들한테 하나씩 인사를 드려요.
예,
선배님, 저는 미니 용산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누구누구입니다.
예. 그냥 모르는 매장에 들어가서요?
네네. 그러면은 근데 거기 이제 선배님들은 그냥 귀엽게 봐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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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나 제가 귀여워 보였겠어요. 나이도 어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인사하니까. 물론 좀 까칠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아, 뭐 안 받아요. 필요 없어요 하시는데 대부분 아, 그래요 하고 받아주시거든요.
예,
그러면은 아, 미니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컨설턴트 분들한테.
예, 뭐 렉서스, 도요타 그냥 다 갑니다.
예, 예,
벤츠 가가지고 선배님 혹시 주변에서 미니 보신다는 분 계시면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그거를 한 달 넘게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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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막 하다 보면은 좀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
아, 진짜요?
그렇게 돼서, 예, 그렇게 돼서 그때 명함 주셨던 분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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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심히 하시던데 이번에 제 누나가 미니를 봐요. 뭐 이렇게 해서 출고를 한 적도 있고요.
음.
그런 식으로도 하고 힘들어요.
또 어떤 경험이 있으셨어요? 그 초반 그걸 버틸 수 있었던.
아, 네네. 아, 그 초반 그 버텼던 거는 네네.
아, 사실 미니 쪽은 인스타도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많이 해요.
여성분들.
네네.
그렇죠. 인스타 많이 하시고.
인스타 블로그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았는데 저는 개인적인 영역에는 영업 활동을 하지 말자 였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인이나 제 SNS에는 티내기 싫었어요, 뭔가가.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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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구하고, 네네.
예. 발로 뛰고.
그리고 브랜드마다 연결되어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예,
그때 저희 협약 회사가 LG전자가 있었는데 점심시간 여의도에 미리 한 11시쯤 가서 미니 시승차를 하나 가져가고 부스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막 전자 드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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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G전자 임직원을 위한 혜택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막 돌리다 보면은 정말 뭐든지 하다 보면은 연락이 하나씩은 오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해서 한 대 팔고 어떻게 해서 또 한 대 팔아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당직 근무를 쓰게 되고 고객님들도 몇 명 만나게 되면서 그렇게 점점 페이스를 찾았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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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힘들어요.
그쵸. 아, 나 말만 들어도 막 현기증 나는데, 지금.
네. 처음에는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도 포기하긴 싫었어요.
예, 예, 예.
그때 그 패기로.
보통 독일 3사라 그러죠.
네네.
벤츠, BMW, 아우디 요 세 개죠.
아우디, 예.
그럼 요 세 군데 세일즈 컨설턴트도 들어가고 싶어요. 학력이 필요한가요? 요구되나요?
이것도 회사마다 또 달라집니다.
아, 그래요.
대부분 아마 초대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예.
그 중에 무조건 4년제졸 이상을 받는 회사도 있습니다.
회사라는 건 그 딜러사?
딜러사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딜러사가 코오롱이라든가 이런 거.
네, BMW면 뭐 그렇죠.
예, 예, 예.
코오롱, 바바리안, 도이치한다 뭐 이렇게 있고, 벤츠는 한성, 효성, KCC 이렇게 있는데 그 회사마다 기준이 다 다르고요.
예, 예, 예. 아, 지금 근무하시는 곳은 예.
바바리안 모터스고요. 여기는 4년제졸.
아, 바바리안 4년제 있어야 되고.
4년제졸에 경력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이 세일즈 컨설턴트라는 직업 선택했는데, 아, 내가 이거 도저히 못 해먹겠다, 이런 생각이 들은 적도 있었어요?
네. 있었죠. 위기가 많았죠. 그러니까 고객님 중에서도 굉장히 까칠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얘기가 와요. 예, 예,
그러니까 일단 내가 뭔가를 구매하러 온다는 그 시작부터 갑의 마인드에 계신 분들이 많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항상 친절하게 대해드리고 하는데 그냥 오자마자 반말하시고 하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음,
물론 뭐 나이차이가 있으시니까 어느 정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데 그럴 때는 속상할 때가 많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어떤 직업 비하 이런 것도 많아요.
음,
어떤 판매직에 대한 인식은 저는 어쩔 수 없다고 보거든요.
예,
인터넷에 어떤 글들 가끔 보면은 좀 속상할 때가 있죠.
예, 음,
뭐 차팔이 다 사기꾼 아니냐, 남 등쳐먹는 그런 직업 아니냐라고 그런 거 볼 때마다 속상해요.
음, 예, 예,
저희는 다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한 분 한 분 최대한 그분이 가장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역할인데 저희 직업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조금 속상해요.
음, 음, 어떻게 이겨내네, 그런 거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런 고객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정말 잘해주시는 고객님들도 많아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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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생일날인데 카카오톡에 떴다고 뭐 케이크를 보내주신다던가, 내 지인이 차 본다는데 우리 박주임이 생각나서 연락처 줬으니까 잘 해보라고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 그런 분들 보면 또 힘나고요.
음, 음.
그리고 그런 분들은 더 하나로 저희도 뭐라도 하나 더 해드리고 싶어요.
그쵸.
행사 티켓이 나온다던가 뭐 선물이 나오면은 그분들 먼저 챙겨드리고 싶죠.
예, 예, 예. 음, <laughs>
그래서 영업사원분들한테 잘해주십시오. 네, 정말 그래요. 저희도 사람이라서 저희들한테 호의적인 분들한테 뭐라도 하나 더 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아, 그래서 나한테 이렇게 선물 많이 보내주는구나. <laughs> 이쪽 업계에 발을 들여놓으시려는 분, 이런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있으세요?
<laughs> 제가 아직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줄 위치가 아니어서.
어떤 각오로 들어와야 된다.
요즘 자동차 시장이 전반적으로 다 힘듭니다. 이 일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이 직업은 다 억대 연봉이고 돈 굉장히 많이 벌고 멋있게 살고 그런 마인드로 오시는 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예.
이런 분들이 조금 더 잘 맞는다 생각해요. 어떤 분들이냐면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고 상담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예.
그런 분들한테 더 맞는 것 같아요.
음,
돈을 보고 오시는 분들은 정말 오래 못 가고요. 그리고 또 그런 욕심들이 고객님들한테 또 보입니다.
음,
그렇게 되면은 본인 성과도 잘 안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런 헛된 꿈을 쫓아서 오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예.
평범한 회사원 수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꿈은 안 꾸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그렇게 큰 꿈을 꾸고 오실수록 허탈한 감정이 크니까.
실제로 그렇게 되지 못했을 때, 예.
그렇죠.
이렇게 세일즈 컨설턴트로 입사를 하셔갖고 일을 열심히 하시다가 BMW 이 바바리안 모터스 이 안에서 다른 직종으로 이렇게 전직을 하게 되는 케이스도 있나요?
네네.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원래 마케팅을 전공했고 자격증도 마케팅 쪽으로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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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인사란에 다 입력이 되잖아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마케팅팀 할 생각 있냐? 뭐 이런.
아, 티어가 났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케이스도 있고.
그렇죠. 네, 서비스 어드바이저라고 하죠. 서비스 센터에서 고객님 상담하시는 분들, 그런 서비스 어드바이저 분들이 영업직으로 오시는 경우도 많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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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BMW는 프로덕트 지니어스라고 해서 이제 제품 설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아, 따로 계세요. 예, 예.
네네. 그 제품 설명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세일즈 쪽으로 옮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영업직을 하시다가 이런 설명이 더 좋아라고 하시는 분들은 세일즈에서 옮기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음. 보통 차덕이죠.
아, 그렇죠. <laughs> 귀엽게 말하면은 차덕이고 진짜 전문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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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라서. 그리고 BMW의 구부장님이라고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희 업계에서는 전설적인 분이세요.
예, 예, 예. 음, 음,
판매도 많이 하셨고 엄청 오래 하셨어요. 근데 그분은 코오롱모터스 소속이신데도 다른 딜러사로 가서 강연을 하세요.
음, 음, 음,
세일즈에 대해서 강연을 하고. 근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처럼 되긴 힘들겠지만 흉내라도 내고 싶다.
음.
네, 열심히 해서.
아, 그런. 예. 또 관리직은 또 뭐가 있어요?
세일즈 팀원들 관리하는 팀장님, 각 지점 관리하는 지점장님들이 계시죠.
예. 그런 관리직이 되더라도 일단 세일즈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죠?
지점장이 되면은 관리직으로 직원들 관리만 하게 됩니다.
예. 아, 그러면 진짜 세일즈 쪽으로 계속 성장해 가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관리직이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은 벤츠로 가고 싶으세요?
네. <laughs> 제 꿈은 세일즈를 오래 하다가 멋진 관리직이 되는 거예요. 세일즈에서 인정받고 그 지점장이 됐을 때 저 박성용 지점장은 세일즈 할 때 엄청 잘했던 분이다라는 소리를 듣고 싶어요.
멋진 관리직. 예. 예. 예, 예. 아, 세일즈의 전설적인 사람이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저기 강연도 가고.
아, 그렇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박성용은 이런 부분에 자신이 있다. 이런 부분 있으세요?
아, 저는 아, 근데 이건 그냥 너무 이러면은 제가 제 개인 뭐 어필하러 나온 것 같아서 이건 좀 그냥 저는 제 고객님들 한 분 한 분 정말 진심으로 다 해드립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상담할 때도 그렇고 추후에도 그렇고 한 분 한 분 다 매 순간이 전 진심입니다.
네. 네.
전 이 일 하면서 한 번도 거짓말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차 팔 때나 상담할 때도 거짓말 한 번 안 하고 사후 관리도 다 잘해드리거든요.
음.
지금도 저희 고객님 중에 안종환 고객님 계신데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그냥 뭐 내비게이션 안 되면 내비게이션 안 된다 연락하고 너무 재밌어요.
네.
귀찮지 않고요.
네.
저는 그런 게 좋아요.
네.
계속 연락해요. 계속 이렇게 친밀해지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참 이 직업을 잘 골랐나 싶을 때도 있어요.
음. 네. 음. 오늘은 BMW 일산전시장에서 근무하시는 박성용 주임님과 함께 인터뷰 진행했고요.
네, 맞습니다. 주임.
저도 다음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회사 잘리는 거 아니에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